대한민국에서요, 소문 듣고 오셨죠? 문을 정말 잘 만드는 문장군입니다.
<laughs> 맞아. 이름부터가 문장군이잖아요.
예, 예, 문장군.
자, 요게 이제 기존에 많이 보셨던 원목으로 된 파티션 제품인데요.
네.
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, 이거 보세요.
이게 무슨 일이야?
어머, 어떡해. 아이들 키우는 집 이렇게 헐, 어머, 어떡해?
일단 무거워서 힘들고요.
와. 네.
생각보다 변형이 쉽게 해서 좀 속상하고요.
그쵸?
거기다가 이렇게 흔들리니까 조심조심 파티션을 지나갔어야 됐어요.
그, 네.
주방에 설치를 하고 싶은데 물이나 습기에 약하기 때문에 주방에 설치하고 싶어도 못했었거든요.
그렇죠. 못했죠.
짜잔!
짜잔!
원목으로 된 파티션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,
네. 이렇게 하는데 짱짱합니다, 여러분.
이 짱짱함의 차이, 내구성이 너무 탄탄해서 스크래치에 강해요.
와, 네. 네.
어, 이렇게 튼튼해.
와, 스크래치 없이.
핸드 wrapping 커버로 저희가 다 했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래서 굉장히 컬러감이 있으면서도 굉장히 내구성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.
맞습니다. 네.
원목으로 제작된 파티션이에요.
십 점 구오입니다.
구오.
십 점 구오.
저희 문장군의 비스포크 중문입니다.
네. 네.
오 점 이오.
와, 거의 두 배가량 차이가 나네요.
네, 반 정도 차이 나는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, 음,
네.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도 거뜬하게 어떻게 한 손으로 이게 가능하냐 이거죠.
그러니까요.
네.
어, 이번에는 우리가 방에 설치했어요.
네.
거실로 빼고 싶어요?
네.
여러분 원하시는 곳 모두 다, 네, 어디에든 이동이 가능합니다.
어디에든. 컬러가 다양해서 좋아요.
것 같아. 음, 화이트 컬러, 네, 그리고 지금 블랙, 네, 딥 블랙, 그리고 그레이,
정말. 깔끔해요. 딥 블랙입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옆에 가면 네, 그린 자체가 올리브랑 살짝의 믹스된 이런 컬러가 훨씬 더 세련돼 보인다는 거죠.
네, 네, 맞아요.
네.
막 촌스러운 그런 컬러가 아니라 굉장히 무게감 있으면서도 고급스러운 컬러로 저희가 맞췄거든요.
네. 그래서 여성분들 혼자 사신다면 포인트 컬러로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음? 어, 나는 원목 느낌이 너무 좋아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베이지 오크 컬러, 이 결 한번 보세요.
네.
이 결 디테일.
네.
이거는 저희 문장군의 기술력이에요, 여러분.
와. 아니, 어쩜 이렇게 진짜 원목처럼.
음.
근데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백 퍼센트 국산의 알루미늄.
알루미늄.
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이백여 가지의 컬러까지도 상담을 통해서 가능하신 거.
맞아요.
음.
그냥 공간 분리만 하고 끝이 아니라 요렇게 요런 이런 핀 같은 거 꽂아 놓으시면은 시계도 설치할 수 있고요.
그쵸? 그쵸?
뭐 이런 마스크, 뭐 차키, 뭐 이런 포스트잇까지 붙여가지고 활용도 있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.
네. 파티션 하나로 집중이 좀 되시나요?
너무 잘 돼요. 넓은 공간감은 유지하면서도 공간 분리까지 되는 거. 현관에 실용적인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, 주방에 불필요한 공간을 가리고 싶을 때, 또 넓고 좁은 공간에 인테리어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, 그리고 안락한 침실 공간을 만들고 싶을 때, 나만의 프라이버시 공간을 만들고 싶을 때, 아이들 방에 공간 분리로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해주셨는데, 오, 정말 좋은 방법.
그쵸? 음. 네.
이사를 가셔도 더 주문하시고 추가로 설치가 가능하니까 얘가 짐이 되지 않아요.
네.
전세 살고 월세 사시는 분들 많잖아요.
맞아요. 네.
포인트를 주고 싶은데 이거 하나 있다가 집주인이 이사 갈 때 돈 내놔라.
눈치 보여.
그냥 이렇게 끼기만 하면 되니까 티가 안 나요.
그쵸. 좀 공간을 확실하게 좀 업무할 때는 업무 느낌으로, 그리고 주방에서는 좀 주방의 느낌으로 하고 싶다 하신다면 확실하게 안정감이 달라요.
음? 음. 느낌이 달라요.
네, 오래 사용하시라고 저희가 하나를 만들더라도 그런 거 다 감안해서 여러분 뽑아냈습니다.
음? 맞아요.
<laughs> 어.
그러니까 여러 가지 컬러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, 맞춤 제작이 가능하다라는 거, 그게 저희 문장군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.
네, 맞습니다.
전국 배송 다 가능합니다.